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금치와 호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혈액순환과 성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알려진 시금치와 호두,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시금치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특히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철분은 체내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 생성을 돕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신체 전반의 기능이 원활해지고 활력도 높아지는데요. 특히 시금치에 포함된 질산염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식단에 시금치를 조금씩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호두는 다양한 필수 지방산과 미네랄이 풍부해 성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호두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류가 원활해지면 체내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져 자연스럽게 신체 기능이 강화되고 활력이 생기게 되죠. 호두는 또한 아연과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고 신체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시금치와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금치의 철분과 호두의 오메가 삼 지방산이 결합되어 혈액순환을 더욱 촉진하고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 속 철분이 산소 전달을 돕는다면 호두 속 오메가 삼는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죠. 게다가 이 조합은 신체 에너지의 증진에도 도움이 되며 활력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이 두 가지 식품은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체의 피로를 덜어주는 데도 좋습니다. 비타민 B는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필요한 분들에게 특히 유익하죠. 예를 들어 운동 후나 과로로 피로감이 심할 때 시금치와 호두를 섭취하면 빠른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B는 신경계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성 건강에 있어서도 시금치와 호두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남성의 경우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이 되죠. 호두 역시 필수 지방산과 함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생식 기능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결합되면 남성과 여성 모두의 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남성의 경우 아르기닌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어 활력을 더해줍니다. 이 두 가지 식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소화가 잘 되면서도 포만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시금치는 낮은 칼로리에 비해 영양가가 높고 호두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들어있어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줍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소화가 잘 되는 식품이기 때문에 아침에 섭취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 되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와 호두는 쉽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에 추가하기에도 좋습니다. 샐러드에 시금치와 호두를 곁들여도 좋고 시금치를 살짝 데쳐 호두와 함께 샌드위치에 넣어 먹어도 훌륭한 영양 간식이 됩니다. 따뜻한 스무디에 갈아 넣거나 아침 오트밀에 곁들여도 좋습니다. 건강하면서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매일 꾸준히 즐길 수 있답니다. 마무리로 시금치와 호두는 혈액순환과 성 건강을 비롯해 전반적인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식품들입니다. 쉽게 구할 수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분명 건강 개선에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혈액순환이 원활하면 몸 전체가 건강해지고 성 건강 역시 개선될 수 있답니다. 오늘부터 시금치와 호두를 식단에 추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